많은 분들이 앱테크를 이용해서 부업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앱테크의 보상 비율이 적기 때문에 몇 원부터 많게는 몇백 원까지밖에 벌 수 없어 한 달을 모은다 하더라도 커피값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같은 앱테크라도 삼십 분에 만 오천 원 정도를 벌 수 있다면 누구든 진행하겠죠? 하루 몇백 원이 아닌 몇만 원을 벌 수 있는 앱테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업연구소입니다. 에이, 진짜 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의심했지만 한번 해봤고 정말 삼십 분도 채 안 돼서 십사 달러, 약 만 칠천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어플 설치가 필요한 앱테크가 아니라 설치 필요 없이 바로 가능한 부업인 웹테크, 노마드 태스크입니다. 앱테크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면 보상을 주는데 이 보상이 다른 일반 앱테크에 비해 훨씬 큽니다. 미션들은 앱테크와 비슷하게 간단한 회원가입부터 채널 추가, 팔로우, 리뷰 작성하기, 앱 다운로드 등 많은 미션들이 있는데 그에 따른 보상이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로 보상이 큽니다. 우선 노마드 태스크를 검색하시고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줍니다. 이후 회원가입을 하고 가입할 때 입력한 메일로 인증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가입이 됩니다. 홈으로 돌아가서 원하는 미션을 선택해주면 진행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고 테스트 참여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타이머가 시작되는데 타이머 시간 안에만 인증사진을 제출하면 제작자가 확인 후 승인을 해줄 겁니다. 이게 노마드 태스크 사용법 끝입니다. 일반 앱테크와 진행 방법은 동일하죠. 하지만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메인에선 영 점 팔 달러였는데 예상 보상은 영 점 사팔 달러로 표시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노마드 태스크 내에 신뢰도라는 개념이 있는데 처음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점차 신뢰도가 쌓여갈수록 그에 따른 보상이 비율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를 활용하여서 초반에는 보상이 작은 미션들로 신뢰도를 백 퍼센트로 높인 다음 보상이 큰 미션을 하시면 훨씬 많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도를 높이지 않고 간단한 미션을 위주로 진행했는데도 시간 대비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모은 보상들은 내 메뉴의 My Credit에서 출금할 수가 있는데요. 업비트 거래소에서 스팀 코인 주소를 받은 다음에 스팀으로 출금을 하는 게 수수료를 가장 적게 내는 방법입니다. 출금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업비트에 가입한 후 입출금 메뉴에서 스팀을 검색해서 입금 주소와 메모를 발급받고 노마드 태스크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업비트에 스팀 코인이 입금되는데 시장가로 매도를 하고 계좌로 출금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주식과 비슷하고 막상 해보면 간단해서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노마드 태스크를 통해 미션을 직접 올려서 돈을 버는 방법도 있는데 앱테크 중에 추천인 입력 시 포인트를 주는 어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를 들어 특정 어플에 가입할 때 추천인 입력 시 내가 천 포인트를 얻는다고 했을 때 이걸 노마드 태스크에 영 점 삼사 달러 보상으로 올리고 그 차익으로 수익을 보는 것이죠. 홈에서 task 생성하기를 누르면 할 수 있는데 수익보다 지출이 크면 안 되니 전략을 잘 짜고 미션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어렵고 보상이 큰 미션보다는 간단한 미션부터 시작해 보시면서 익숙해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하면 월 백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부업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직접 미션을 만들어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 저금통같이 적은 수익 앱테크에 질리셨다면 오늘 바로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돈 되는 부업 정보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